소방안전 관리자 일 급, 이 급, 삼 급 공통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기출 보건 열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다음 보기에서 설명하는 화상에 해당하는 것은, 자, 보기 피부에 체액이 통하지 않아 화상 부위는 건조하며 통증이 없다. 자, 다음 피부는 가죽처럼 매끈하고 회색이나 검은색으로 된다. 자, 여러분들 정답 몇 번이죠? 몇 번? 정답은 삼 번 삼 도 화상입니다. 삼 도 화상. 자, 일 도 화상은 표피 화상이라고 하고 이 도 화상은 부분층 화상이라고 하며 삼 도 화상은 전층 화상이라고 합니다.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상 시험에 반드시 출제됩니다. 이 번 다음 보기에서 설명하는 화상을 분류한 것이 옳은 것은, 자, 보기 심한 통증과 발적, 수포가 발생한다. 다음 표피가 얼룩얼룩하게 되고 진피의 모세혈관이 손상된다. 다음 물집이 터져 진물이 나고 감염의 위험이 있다. 자, 정답 몇 번인지 한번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답 몇 번이죠? 한번 훑어보세요. 정답 이 번 이 도 화상입니다. 이 도 화상. 삼 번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수신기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종류에는 P형 수신기, R형 수신기가 있다. 이 번 수의실 등 상시 사람이 근무하고 있는 장소에 설치한다. 삼 번 수신기의 조작 스위치의 높이는 바닥으로부터 높이가 영 점 오 미터 이상 일 점 영 미터 이하에 설치한다. 사 번 수신기가 설치된 장소에는 경계구역 알람도를 비치한다. 자, 정답 바로 체크돼야 합니다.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어떤 부분이 틀렸죠? 그렇죠. 자, 높이는 영 점 팔 미터 이상 일 점 오 미터 이하에 설치합니다. 자, 수신기의 조작 스위치 높이는 바닥으로부터 높이가 영 점 팔 미터 이상 일 점 오 미터 이하에 설치합니다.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사 번. 다음 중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여러분들 반드시 맞추셔야 합니다. 특히 삼백만 원 이하 과태료가 아닌 것을 고르시오. 시험에 가장 많이 출제됩니다. 삼백만 원 이하 과태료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정확하게 숙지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한번 살펴볼까요? 자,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소방훈련 및 교육을 하지 아니한 자. 맞습니다. 이 번. 화재 예방 조치, 조치 명령을 정당한 사유 없이 따르지 아니하거나 방해한 자. 자, 맞습니까? 아니죠. 이 번 정답이죠. 이 번은 삼백만 원 이하 벌금입니다. 삼백만 원 이하 벌금. 자, 삼 번. 소방시설을 화재 안전 기준에 따라 설치, 관리하지, 관리하지 아니한 자. 맞습니다. 자, 소방시설을 화재 안전 기준에 따라 설치, 관리하지 아니한 자는 삼백만 원 이하 과태료 맞습니다. 사 번. 공사 현장에 임시 소방시설을 설치 관리하지 아니한 자. 맞습니다. 자, 일 번, 삼 번, 사 번은 삼백만 원 이하 과태료이고 이 번은 삼백만 원 이하 벌금입니다. 정확하게 여러분들 삼백만 원 이하 과태료 어떤 사항들이 있는지 다시 한번 교재 갖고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삼백만 원 이하 과태료 시험에 자주 출제됩니다. 절대 틀리시면 안 됩니다. 오 번. 다음 보기에서 설명하는 감지기의 종류는, 자, 보기 주위 온도가 일정 상승률 이상이 되는 경우에 작동한다. 다음 거실, 사무실 등에 사용된다. 다음 구조는 감열실, 다이아프램, 리크 구멍, 접점 등으로 구분된다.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한번 훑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답 몇 번이죠? 정답 그렇죠. 사 번입니다. 차동식 스포트형 감지기입니다. 차동식 스포트형 감지기. 여러분들 절대 오 번 문제는 틀리시면 안 됩니다. 감지기 종류. 만약에 틀리셨다면 여러분들 공부 다시 시작하십시오. 절대 합격 못합니다. 기본적인 문제는 항상 맞추셔야 합니다. 자, 삼 번 정원식 스포트형 감지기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 정원식 스포트형 감지기는 보일러실, 주방 등에 사용되며 구조는 바이메탈, 감열판 및 접점 등으로 구분됩니다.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육 번 다음 중 벌칙이 가장 무거운 것은? 자, 일 번 소방시설의 폐쇄, 차단 등의 행위를 한 자. 자, 일 번 벌칙 어떻게 되죠? 그렇죠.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 벌금입니다. 자, 이 번 화재 안전조사 결과에 따른 조치 명령을 정당한 사유 없이 위반한 자. 벌칙 어떻게 되죠? 그렇죠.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 벌금입니다. 자, 삼 번 소방안전관리자 자격증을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거나 빌리거나 이를 알선한 자. 시험에 자주 출제되죠. 삼 번 벌칙 어떻게 되죠? 그렇죠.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 벌금입니다. 사 번 화재 안전조사를 정당한 사유 없이 거부, 방해 또는 기피한 자. 자, 사 번 벌칙? 그렇죠. 삼백만 원 이하 벌금입니다. 삼백만 원 이하 벌금. 그래서 정답은 가장 무거운 것, 정답은 일 번입니다. 소방시설의 폐쇄, 차단 등의 행위를 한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 벌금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 혹시 다음 중 양벌 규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고르셔도 시험에 자주 출제된다 그랬습니다. 즉 양벌 규정은 벌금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러면 양벌 규정에 해당하지 않는 걸 고르시오. 그러면 과태료에 해당하는 걸 고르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양벌 규정이 아닌 것을 고르셔도 시험에 자주 출제됩니다. 여러분들 이 벌칙은 매일 조금씩 공부해 놓으십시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칠 번 할론 소화약제의 소화 효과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할론 소화약제의 소화 효과에 해당하지 않는 것. 일 번 질식효과, 이 번 제거효과, 삼 번 냉각효과, 사 번 부촉매 효과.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이 번 제거 효과입니다. 제거 효과. 자, 그리고 여러분들 부촉매 효과를 다른 말로 억제 효과라고도 합니다. 억제 효과. 자, 할론 소화약제의 소화 효과는 질식효과, 냉각효과, 부촉매 효과 또는 억제 효과입니다. 팔 번 불연성 포로 연소물을 덮는 소화 방법에 해당하는 것은, 자, 기본적인 문제죠. 일 번 질식소화, 이 번 제거소화, 삼 번 냉각소화, 사 번 억제소화. 정답 일 번 질식소화입니다. 질식소화. 자, 구 번. 자, 시험에 자주 출제되죠. 자, 가로 넣기 또는 빈칸 채우기 또 출제됩니다. 구 번. 단시간에 집중적으로 에너지가 방사되므로 에너지 밀도가 높은 점화원은 일 번 단열 압축, 이 번 충격 및 마찰, 삼 번 전기불꽃, 사 번 정전기 불꽃. 정답 삼 번 전기불꽃입니다. 전기불꽃. 자, 빈칸 채우기도 자주 출제됩니다. 전기불꽃. 자, 십 번. 자, 지문이 길죠. 하지만 하나하나 살펴보면 함정이 있습니다. 보기 지문에서 딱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암기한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다. 그럼 그것이 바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십 번. 가스 누설 경보기를 설치한 경우 설치 위치가 옳지 않은 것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증기 비중이 일보다 작은 가스의 경우 연소기로부터 수평거리 팔 미터 이내의 위치에 설치. 맞습니다. 이 번. 증기 비중이 일보다 작은 가스의 경우 탐지기의 하단은 천장면의 하방 삼십 센티미터 이내의 위치에 설치. 맞습니다. 삼 번. 증기 비중이 일보다 큰 가스의 경우 연소기 또는 관통부로부터 수평거리 사 미터 이내의 위치에 설치.
맞습니다. 사 번 증기 비중이 일보다 큰 가스의 경우 탐지기의 상단은 바닥면의 하방 삼십 센티미터 이내의 위치에 설치. 맞습니까? 아니죠. 일단 옳지 않은 것 정답 사 번입니다. 어느 부분이 틀렸죠? 그렇죠. 요 부분이 틀렸죠. 바닥면의 하방이 아니라 바닥면의 상방입니다. 바닥면의 상방 삼십 센티미터 이내의 위치에 설치가 맞습니다. 자, 다시 한번 사 번 살펴볼까요? 자, 옳은 것으로 하겠습니다. 증기 비중이 일보다 큰 가스의 경우 탐지기의 상단은 바닥면의 상방 삼십 센티미터 이내의 위치에 설치가 맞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소방안전관리자 일 급, 이 급, 삼 급 공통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기출 복원문제 열 문제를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일 급, 이 급, 삼 급을 모두 공부하는 분들 반드시 일 급, 이 급, 삼 급 공통시험 기출 복원문제는 반드시 공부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합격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이론 공부를 문제와 함께 병, 병행하고자 하는 분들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